160권의 새로운 성경이라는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너를 따르는 제자들이요, 그리고 나의 법전을 읽고 깨우친 만백성, 너희들은 160권의 나의 새로운 성경을 두려워하지 말며 이를 정독하여 너희 것으로 만드는 마음에 당황하지 말라. 160권의 새로운 성경이 무엇이 그리 많으며 그를 너희들이 정독하는데 무슨 시간이 그리 많이 걸린다 할 수 있겠느냐. 나의 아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나의 아들이었으니라. 교회라는 곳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으며 나를 위하여 기도해 본 적도 없으며 그가 몸담아 무엇인가를 역사하고자 한 것이 없는 나의 아들이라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저 바람결에 지나가다가 들은 적은 있었으나 나의 아들이 너희들이 가는 그 믿음에 적을 두며 그곳에 가 모두를 바치겠다 하여 설교를 들으며 거기에 매달려 본 사실이 없는 나의 아들이 아니더냐. 지금 선지자님에 대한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나의 아들이 너는 나의 뜻을 받아 기록하라는 그 한마디 명에 따라서 지금까지 160권의 법전을 세상에 내고자 하는 이 역사의 길을 가니 그가 평생을 걸렸더냐, 그가 10년을 걸렸던가, 그가 죽을 때까지 모두를 다 바쳐 역사한 것이더냐. 단시일 내에 그는 이를 받아서 책으로 만들어 역사하며 이를 펴내는 그 엄청난 길을 가지 아니하였던가. 거기에 따르는 모든 악조건이요, 거기에 따른 모든 어렵고 힘든 그것을 스스로 해결하고 가면서 160권의 이 새로운 성경을 세상에 내는 그 역사가 10년이 걸렸더냐, 20년이 걸렸더냐, 그가 평생을 다해서 그리 했던가. 너희들은 그저 앉아서 누워서 눈으로 읽기만 하면 되는 것이거늘 그것을 가지고 너희들이 160권의 새로운 성경을 어찌 다 읽으며 이를 어찌 정독하며 이를 몇 번씩 어찌 읽겠는가 그리 말하며 두려워하고 겁먹는가. 너희들은 그와 같은 생각을 지우라. 160권의 나의 새로운 성경을 너희들이 얼마나 짧은 기간에 그 모두를 정독할 수 있으며 읽을 수 있는가. 나의 아들이 이를 만들어내고 역사한 그 기간보다 너희들이 얼마만큼 짧은 시간에 그를 읽을 수 있는가. 너희들은 그 10분의 1의 시간을 갖지 아니하고도 이를 정독하고 또 정독하는 그와 같은 은혜요 영광을 얻을 수 있는 백성들이니라. 아무것도 모르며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나의 아들, 나를 부를 줄도 모르며 기도할 줄도 모르며 바랄 줄도 모르며 소원할 줄도 모르는, 그리고 이 모두는 나 여호와가 창조한 것이라는 것도 모르는 백지와 같은 그와 같은 상태에서 나의 아들이 나의 명령을 듣고 지금 역사한 것이 160권의 새로운 성경이니 이가 세상에 나올 날이 머지 않았음이니 너희들은 그것을 생각한다 해도 160권의 새로운 성경을 길고 많은 내용이요, 이를 읽고 깨우치기가 너무 어렵고 힘들다는 편안한 말 하지 말며 아니란 말 하지 말라. 너희들은 그저 누워서든 잠자기 전이든 앉아서 읽든 쉬는 시간에 읽든 너희들이 전진할 수 있으며 그를 정독할 수 있을 것이니, 나의 아들이 오늘의 역사하는 것보다 너희들이 얼마나 편안하고 간단한 길로서 하늘의 이치를 알며 내 뜻을 깨우쳐 하늘에 오르는 영광을 얻는 것이더냐. 그러니 너희들이 그와 같은 생각, 그와 같은 불평불만을 하여 중단하고 중간에서 포기하는 어리석은 백성이 되지 말라. 내가 전함이니 그리 알라. 절대 너희들이 중간에서 포기하며 중단하는 어리석은 백성이 되어서는 아니 되느니라. 하늘에 오르고 너희들이 구원받는 길은 이 길밖에 없음이라는 걸 명심하고 또 명심하도록 그리하라. 이렇게 새로운 성경 160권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는데요. 이 말씀을 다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만백성 너희들은 160권의 나의 새로운 성경을 두려워하지 말며 이를 정독하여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마음에 당황하지 말며, 160권의 새로운 성경이 너무 많으며 그를 정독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선지자는 여호와의 뜻을 받아 기록하라는 그 한마디의 명에 따라서 지금까지 160권의 법전을 세상에 내고자 하는 역사의 길에 그가 평생이 걸렸더냐, 10년을 걸렸던가, 그가 죽을 때까지 모두를 다 바쳐 역사한 것이던가? 아니다. 그는 짧은 시일 내에 이를 받아서 책으로 만들어 역사하며 펴내는 그 엄청난 길을 가지 아니하였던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법전을 접한 자는 선지자가 역사한 그 10분의 1의 시간을 갖지 아니하고도 이를 정독하고 또 정독하는 은혜요 영광을 얻을 수 있는 백성들이며, 절대 중간에서 포기하며 중단하는 어리석은 백성이 되어서는 아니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1810번째, 새로운 성경 1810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